안녕하세요. 담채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찜질방에 가서 몸무게를 재봤는데 10kg가 쪘더라고요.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저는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. 여러분들, 다이어트의 공식은 뭐죠? 다이어트는 내일부터. <laughs> 내일부터 할 건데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최후의 만찬을 즐겨볼까 합니다. 밥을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내일부터 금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뭐 먹죠?
뭐 드실 거예요?
이게 먹을 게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요. 아, 저 못 고르겠어요. 어떡하지? 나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
그러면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 있는 걸로 먹거리 월드컵을 한번 합시다. 자, 갑니다.
오세요.
파스타 대 스테이크.
파스타!
오, 다 왔죠, 다 왔죠, 이제. 스파게티 대 카레.
아, 진짜 못 고르겠어요.
아, 골라야지.
<laughs> 아, 진짜 못 고르겠어. 진짜 못 고르겠어.
아, 이게 그래도 골라봐봐. 스파게티 대 카레.
진짜, 진짜 못 고르겠어.
그럼 나 이걸 왜 한 거야, 지금? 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? 처음부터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야, 내. 오, 유부를 먹은 유부녀 박담채.
네?
유부 먹었으니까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, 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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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무 맛있어.
뭐야? 헐.
마법.
와, 이연결이에요? <laughs> 선생님 이제 그만하세요. 1인분 드셨잖아요.
아쉬워요. 그럼 이제 설빙 먹으러 갈래요? 설빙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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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룰루, 올룰룰룰루.
오레오 설빙. 진짜 세일 중이야. 이건 먹으라는 신의 계시 아닌가. 당장 가자.
올룰룰루. 오, 신났어. 오, 신났어. 오, 신났어. 왜? 왜?
마감했대.
뭐 아까 뭐 신의 계시라면서요? 살 빼라는 신의 계시입니다. 신은 살 빼라고 얘기한 거예요. 와.
즐거워요? 즐겁냐고요? 나 지금 진심으로 진짜 너무 실망돼.
젤라또 어때? 젤라또.
젤라또?
어. <laughs> 젤라또. 젤라또. 어이구 신났다.
어려워. 쿠키앤크림이랑요.
와와와와와와.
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양이 설빙보다 확실히 적긴 하죠.
근데 이걸 두 개 시키면 얼추 설빙 한 개 양일 거 아니에요?
그렇긴 하죠.
대체 뭐가 아쉽다는 거야? 그냥 한 번 더 먹어요. 그럼 설빙값 아니야.
그래도 돼요?
<laughs>
<laughs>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요 지금. 내일부터는 이런 행복도 느낄 수 없겠죠? 다 끝났습니다. 다 끝났어. 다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핫바디가 되어서 돌아오겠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지금 배가 또 다시 고프거든요. 다이어트 내일부터니까 뭐 지금 일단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 남은 피자 조각 하나만 먹고 오겠습니다.